아유, 저놈의 거위들 너무 시끄럽다. 야, 낮은 더, 낮은 더 잘 지냈어? 높은 더 이리 와봐. <laughs> 잘 지냈어? 응? 자식 많이 컸네. 응? 많이 컸어. 응? 튼튼하게 잘 컸네. 응? 여기 집도 예쁘고, 어? 새 집이네 그냥. 어젯밤에 본 것처럼. 낮은 더, 예, 높은 더, 일로와. <laughs> 잘 컸어? 잘 자랐어? 응? <laughs> 잘 자랐어, 잘했어. 응? 예. <laughs> 야, 밥, 밥은 제대로 먹냐? 야, 야, 밥 좀 먹어라. 응? 그래. 야, 자식아. 응? 많이 컸네. 많이 컸어. 둘 다 많이 컸어. 응? 둘 다 많이 컸어.
통을 두 개 실어요? 두 개?
어?
물통.
고란통 두 개? 좀 저쪽에다 대요.
예. 네. 봤어, 봤어. 아우, 시끄러워, 저것도.
어?
아, 자연산이구나. 아,
아니 어제 낚시하니 아무것도 안 잡히더구만.
아.
아까 불안하더라. 좀 멀리 돌았어야 되는데.
어, 이렇게 좀 돈다고 들었는데도.
아니야, 멀리 돌아야 돼. 항상 그래. 그래서 얘기한다는 게, 아이, 오늘 물때를 몰라서 그래. 그래? 어. 오늘 물 몇 물이냐?
어?
물. 일곱, 여섯 물? 여섯 물.
여섯, 일곱 여섯 물 버티지.
야, 야, 어지야, 빨리, 빨리, 얼른, 얼른 타, 얼른 타.
물 금방 빠져. 야, 왜야? 그 전보다 배가 작아 보이냐?
네가 커서 그래. 네가 나이 먹다 보니까.
이거야. 그냥 거기가 사람이 그래야 살게 되지. 뭘 잘 안 나겠냐고. 안전을 들어가, 안전 들어가는 게 꺼버렸겠지.
들어가는 거잖아.
어? 엄청 여가 밑에 근데.
어우, 파도가.
아, 여기서 백골 낚시하면
야, 그래서 물 들어온다.
오늘 나가신다면서요?
아, 여기만 안 따면
아유, 무거워. 아이씨. 감사합니다.
왜 단독 때 오셔가지고 기계 가져오지. 아이고, 기계 가져오지, 기계.
그 쌀이 좀 무거워요. 나머지는 제가 다 가지고 올라갈게요.
야, 저 구명조끼! 비켜! 구명조끼 있다니까 백팔 하나만 다 줘야 돼. 구명조끼.
아, 예, 예, 예.
어, 이따 줘.
예.
여기가 너무 먼데 이거 뭐.
텐트 안 치셔도 될 것 같은데요?
그래요? 그래.
저기 이게 있잖아요.
아, 아, 그래요?
쓰던 거 있으니까 거기 야전침대 있으니까 바닥에 밑에만 깔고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.
저기 야전 침대도 있고.
아, 그래요? 아, 이거 무겁게 다 갖고 왔는데. <laughs> 무겁게 다 갖고 왔는데.
이렇게 쉴 때 잘 치워야 되겠네. 배, 배낭이 있으니까 배낭 안에다 집어넣어. 나 여기 배낭 안에다 집어넣어.
아, 그리고 항구에다가 차 세워놨죠. 네. 전에 제가 이 주 전에 들어올 때 뒷바퀴 좀 빵꾸 하나 나 있던데.
얘기하는.
염수 잡으러 갈려?
아, 못 잡아.
내일 가요. 한 이, 삼 일.
쫑이 씨가 잡지.
아유, 얘들이 잡는다니까요.
집에도 식사 할 거면.
염소나 두 마리 잡아와요.
그래요.
내가 가면 잡죠.
잡아, 어떻게 잡아 저걸? 아, 얘들이 잡는다니까요. 잡으러 가자 하면 가?
내가 가면 팔십 퍼센트.
예.
이장이 가면 한 삼십 퍼센트?
어, 저기 있네. 저 까만 거 이거 맞죠?
쉬었다. 쉬어. 쉬었다 가요.
아까 오면서도 한 세 마리, 네 마리 올라와 있더라고.
아, 그쪽에 보이는 거 너무 멀어요.
아, 거기는 안 되고.
거긴 죽음이.
저거 보이면 되겠네.
야, 진짜 얼굴에 주름이 많네.
아유, 아유, 아유,
얘, 얘가 새끼란 거예요?
예?
제가?
예.
얘가, 얘, 얘가.
아유, 왜 들어놓아, 이 새끼야. 아유.
왜 씨 좋잖아, 이거 봐요. 얼마나 좋아.
아, 똥꼬에다 물 묻힌 줄 아는 거 더럽게 저거.
저렇게 탄, 아, 저 새끼 촌충이 씨, 약 보내왔을 텐데.
아이씨.
약 보내왔을 거야. 내일. 잘못 보낸 거 아니야?
뭐야? 아이, 이거 핸드폰이 아니고 간판을 보내줬잖아.
아유, 얘 나갔어요. 분양 받았어요, 얘.
예?
예.
근데 왜 여기 있어?
서울 가요.
그래요?
예.
아, 울트라 개봉기.
좋은 거네.
울트라 아닌데? 갤럭시 S인데, 그냥?
어, 그래도 훨씬 좋아 보여요.
저 먼저보다 낫죠.
그 똥침 찌는 거 있잖아요.
내 거보다 한 단계 아래급인데?
이거는 매실이네? 매실청 좀.
아, 그 설거지 그 트리오 같은 거예요.
아,
세제.
나 매실청인 줄 알았어.
세제.
세제.
매실청.
아, 나 아니면 그냥 먹을 뻔했네.
음.